우리는 지난 주일에 열왕기 상에 대한 그런 말씀들을 읽고 묵상을 했습니다. 저도 그 말씀을 읽고 묵상하는 가운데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말씀 열왕기상 삼 장 육 절로부터 십오 절 말씀에 많은 은혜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머릿속에 떠오르는 주제가 무엇이냐면은 본질에 충실한 신앙이다 라고 하는 그런 생각이 나서 오늘 제목을 본질에 충실한 신앙이다 라고 이렇게 정했습니다. 에, 오늘 우리가 봉독한 이 하나님의 말씀은 다윗의 아들이자 이스라엘의 삼 대 왕인 솔로몬이 하나님으로부터 축복을 받는 장면이 소개되어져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 말씀을 다시 한번 더 정리해 보면은 총 여섯 가지 주제로 쭉 나열되어지는데, 첫 번째로는 솔로몬 왕이 기브온 산당에서 일천 번제를 드립니다. 두 번째로 그 일천 번제를 받으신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내가 무엇을 줄꼬? 라고 이렇게 묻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이 물음에 솔로몬은 먼저 자신의 처지를 하나님 앞에 고백을 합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 백성들을 위해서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게 하소서라고 하는 이런 요청을 하나님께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로 이 답을 들은 하나님께서 솔로몬을 크게 칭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는 더 큰 축복을 약속하고 있는 이런 장면이 바로 열왕기상 삼 장 육 절로부터 십오 절까지 말씀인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성도 여러분, 이 말씀을 통해서 이 하나님과 솔로몬이 꿈에서 대화를 한 이 내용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솔로몬이 하나님으로부터 큰 축복을 받는데 그 축복 받음의 시작이 무엇이냐 하는 것입니다. 솔로몬이 하나님부터 축복을 받는데 그 축복받음의 시작은 바로 예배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여기서 솔로몬이 예배를 드렸다고 하는 것은 우리 신앙의 본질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본문 사 절에 나오는 솔로몬이 일천번제를 드렸다라고 하는 것은 예배를 드렸다는 것입니다. 이 예배를 드리는데 오늘 우리가 예배를 드리는 것보다도 더 진지한 예배를 드렸다라고 생각하면 되어집니다. 여러분들, 여기서 그 솔로몬이 예배 드린 것을 일천번제다라고 했거든요. 근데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일천번제는 무엇입니까?
일천 번을 교회에 나와서 한 번씩 일천 번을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는 것, 이것을 일천번제다라고 하는데 사실은 본문에 나오는 일천번제는 그런 식의 일천번제는 아니었습니다. 솔로몬이 기브온 산당에서 일천번제를 드렸다라고 했는데 이 기브온 산당은 이 교회사를 공부해 보면은 상당히 큰 그런 규모의 산당이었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큰 산당에서 칠 일에서 팔 일 동안 일천 마리의 짐승을 잡아서 번제를 드린 것이 바로 무엇이라고요? 일천번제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루에 양이라고 생각한다면은 양을 백이십 마리 이상을 잡아서 그것을 태우는 그 일을 며칠 동안 한다는 것입니까? 칠 일에서 팔 일 동안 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천 번, 일천 마리의 양을 잡아서 태우는 것, 그래서 하나님께 제사 지내는 것, 이것이 바로 일천번제인 것입니다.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솔로몬이 왕이 되었습니다. 이제 하나님께 무언가를 해야 되겠는데 하나님께 예배를 드려야 되는 것입니다. 제사를 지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브온 산당, 그 당시는 이제 성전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기브온 산당에 올라가서 매일 몇 마리 이상을요, 백이십 마리 이상을 잡아서 그것을 각을 떠서 그리고 불을 태우는 그 일을 하루에 백이십 마리 이상을 여러, 팔 일간에 걸쳐서 이 예배를, 제사를 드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그렇게 솔로몬이 제사를 지냈을 때 하나님께서는 큰 감동을 받고 응답하셨다라고 하는 것이 오늘 본문의 시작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하나님께 대한 이 예배, 제사는 참으로 중요한 것이고 우리가 봉사도 해야 되고 또 섬김도 있어야 되고 서로 사랑해야 되지만은 그보다도 더 본질적인 것이 무엇입니까? 이것은 예배라는 사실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 번 더 우리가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구약에 보면은요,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이 나오지 않습니까? 이 이삭은 큰 하나님의 축복을 받은 사람입니다. 어느 정도 축복을 받았느냐 하면은 이 창세기 이십육 장 십이 절로부터 십삼 절에 보면은 이 이삭이 받은 축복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삭이 그 땅에서 농사하여 그 해에 백 배나 얻었고, 백 배나 얻었고 여호와께서 복을 주심으로 그 사람이 창대하고 왕성하여 마침내 거부가 되었다 라고 했습니다. 그것 주변에 살던 블레셋 사람들이 시기했다라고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시기할 정도로 거부가 된 사람이 바로 이삭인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삭이 어떻게 해서 그렇게 큰 거부가 되었느냐 하면은 이 이삭 역시 하나님께 철저하게 예배를 드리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창세기 이십사 장에 보면은요, 이 이삭이 자기 아내를 맞이하는 그 장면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 이삭은요, 이제 자기 아내가 멀리서 오는데 그 아내를 맞이하기 위해서 어떻게 했느냐 하면은 창세기 이십사 장 육십삼 절에 보면은 이삭이 저물 때에 들에 나가 묵상하다가 눈을 들어보매 낙타가 오는지라. 묵상하다가, 구약에서 묵상한다라고 하는, 성경에서 묵상하다라고 하는 것은요, 무엇을 의미하느냐 하면은 바로 예배드린다라는 것입니다. 예배하는 중에 신부, 아내를 맞이한 것이 바로 이삭인 것입니다. 결혼을 코앞에 두고 하나님과 깊은 교제, 예배를 드린 사람이 누구라고요? 바로 이삭이었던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창세기 이십일 장을 보면은요, 그가 예배의 사람임이 더욱더 확실히 증명되어지는데 그에게 예배의 신앙을 가르친 아브라함을 보시기 바랍니다. 아들을 희생제물로 드려서 하나님께 예배하는데 한치의 주저함도 없었습니다. 인정사정이 없습니다. 근데 부전자전이라고 아들 이삭은 어떻습니까? 늙은 아버지가 칼을 들고 자기를 죽이려고 하는데, 자기를 번제로 번제의 제물로 삼기 위해서 죽이려고 하는데 성경 어느 곳에도 이삭이 반항했다라고 하는 그런 내용이 없습니다. 이 말은 무엇입니까? 자기가 죽기까지 그 제사에, 그 예배에 동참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온전한 삶이요, 온전한 예배가 저들로 하여금 온전한 삶으로 이어지게 했던 것입니다. 이번 주에, 지난주에 우리는 특별 새벽기도회를 가졌습니다. 오 일에 걸쳐서 새벽기도회를 했는데 특새라고 하죠. 이 특새 다섯 번째 날에 이용규 선교사님이라는 분이 이제 설교를 했습니다.
물론 설교가 막 화끈하고 그런 것은 아니었지만은 그 이용규 선교, 선교사님에 대해서 알면은 그분에 대해서 알고 설교를 들으면은 더 깊이 은혜를 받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이 이용규 선교사님이라는 분은요, 서울대학교 서양학과 학부와 대학원을 졸업하고 미국 하버드 대학교에서 중동 지역학과 역사학 전공을 해서 박사 과정을 밟고 박사학위를 받은 분인데, 이분이요, 하버드 대학교에서 박사학위를 받고 이제 교수로 진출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하나님께서 몽고로 가라 이 음성을 듣고 몽고 선교사로 가서 거기서 이제 대학을 세우신 분이 바로 이용규 선교사님입니다. 그분이 이제 그런 모든 과정을 책을 집필했습니다. 그 책 이름이 뭐냐면은 내려놓음이라는 그런 책을 집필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내려놓음이라는 책이 베스트셀러가 되었습니다. 그 책 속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소 대신 예배를 택하는 마음이라고 하는 글이 있습니다. 뭐 대신에요? 소 대신에. 무엇을 택했다고요? 예배를 택했다. 그 이용규 선교사님이 몽골에 가서 이제 대학을 세우면서 이레교회라고 하는 교회를 개척을 했습니다. 그곳이 베르흐 지역이라고 하는 곳에 이제 예배 처소를 마련해서 개척을 했는데, 그곳에 어떤 자매, 벌르르라고 하는 자매가 참석을 했습니다. 근데 한 번은 이 벌르르라고 하는 이 자매가 예배 시간에 땀으로 뒤범벅이 된 채 교회에 들어왔습니다. 이 벌르르라고 하는 이 자매는 그 일이 있기 몇 달 전에 기도를 통해서 듣지 못하던 귀가 열린 그런 자매였습니다. 그 자매는 이제 예배 시간이 되었는데 그 집에 자기가 관리하던 소가 도망쳐 버렸습니다. 그래서 소를 찾으러 뛰어다니다가 아 보니까 이제 예배 시간이 임박한 것입니다. 어떻게 할게 고민하다가 이 벌르르라고 하는 이 자매가 소를 버려두고 말씀을 들으려고 예배를 들으려고 들판을 가로질러 교회로 왔다는 것입니다. 그때 그 선교사님은, 이영규 선교사님은 그런 사정을 다 듣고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소가 아닌 예배를 선택한 이 자매의 믿음의 결단을 부끄럽지, 부끄럽게 하지 말아 주시옵소서 하고 이렇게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그런데요, 예배가 끝나자마자 밖에서 소 울음소리가 들렸다는 것입니다. 잃어버렸던 소가 그 벌르라고 하는 자매의 집으로 가지 않고 어디로 왔다고요? 예배당으로 왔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소가 아닌 예배를 선택한 이 소년은요, 예배도 잃지 않았고 소도 잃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를 다 얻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 속에서도 예배가 회복될 때 하나님은 우리의 잃은 것을 회복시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예배를 소중히 생각하고 예배를 드릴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더 큰 축복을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들, 그렇다면요, 왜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면은 이런 놀라운 축복이 주어집니까? 그것은요, 예배의 핵심은, 예배의 중요한 점은 무엇이냐면은 하나님과 인격적인 관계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예배는요, 살아계신 하나님께 우리의 무엇을 드립니까? 온몸과 마음과 정성을 다 드리는 것이 예배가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요한 사도는 예배의 중요한 원리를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제가 예배를 시작할 때 선포하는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사 절이죠. 하나님은 무엇이니요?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신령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이게 바로 예배의 본질인 것입니다. 여러분들, 우리의 정성과 사랑과 감사와 존경의 마음이 이 예배 속에 담겨 있지 않고 신령과 진리로 예배드리지 않는다면 그 예배는 하나의 형식이 되어질 것입니다. 종교 행위로 전락되어지고 말 것입니다. 과거의 이스라엘은요, 이런 형식적이고 종교행위적인 예배를 드렸을 때 하나님으로부터 큰 책망을 받지 않았습니까? 저들은 하나님으로부터 마음이 떠나 있어서 저들은 상처나고 병든 제물을 하나님께 드렸지 않습니까? 그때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말라기서 일 장 십 절 말씀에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내 제단 위에 헛되이 불사르지 못하게 하기 위하여 너희 중에 성전문을 닫을 자가 있었으면 좋겠도다. 내가 너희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너희가 손으로 드리는 것을 받지도 아니하리라. 우리가 다 예배를 드리지만은 하나님께서 받지 않는 예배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 받지 않는 예배는 무엇입니까? 형식적인 예배, 종교행위적인 예배, 신령과 진리로 드려지지 않는 예배는 하나님께서 받지 않는다라는 그런 내용인 것입니다. 여러분들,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예배의 실패는 인생의 실패다.
예배의 성공은 뭐라고요? 인생의 성공이다. 할렐루야. 예. 여러분들, 이렇게 솔로몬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인격적인 관계에서 예배를 드렸다면은, 이것이 바로 첫 번째 동기라면은, 또 예배를 드림에 있어서 우리가 가져야 될 마음의 자세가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들 자신을 솔직하게 하나님 앞에 내어놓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솔로몬 그렇지 않습니까? 왕이 되었지만은 그 당시 그는 너무 어렵고 지혜나 경험이 턱없이 부족한 자기 자신의 모습을 발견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전능하신 하나님의 도우심과 은혜를 받고자 예배를 드렸던 것입니다. 그래서 정성껏 예배를 드렸습니다. 하루에 몇 마리를 잡았다고요? 백이십 마리를 잡아서 그것을 각을 떠서 불을 태우는 것을 며칠 동안요? 팔 일 동안. 그래서 엄청난 사건 아니겠습니까? 엄청난 예배를 하나님께서는 받으시고 감동하셨습니다. 그래서 무엇이라고 했습니까? 내가 너에게 무엇을 줄꼬? 우리 같으면 어떻겠습니까? 아니, 당장 뭐 백억 주십시오. 당장 천억 주십시오. 이렇게 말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오늘 우리가 봉독한 이 말씀을 보면요, 자기 자신의 모습을 먼저 하나님 앞에 토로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칠 절로부터 구 절 말씀이죠. 그게 보면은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종으로 주의 아버지 다윗을 대신하여 왕이 되게 하셨사오나, 그 다음에 뭐라 그랬습니까? 종은 작은 아이라, 작은 아이라. 출입할 줄을 알지 못하고, 다음에 팔 절에 보면은 주께서 택하신 백성 가운데 있나이다. 그들은 큰 백성이라 수요가 많아서 셀 수도 없고 기록할 수도 없사오니, 구 절에 누가 주의 이 많은 백성을 재판할 수 있사오리까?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무엇을 달라고 하기 이전에 자기 자신의 부족을 하나님 앞에 다 내어놓는, 나는 작은 아이들, 하나님의 귀한 백성들을 치리할 능력과 재판할 지혜가 없다라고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배가 무엇입니까? 예배라고 하는 것은요, 하나님의 전지하심 앞에, 하나님의 전능하심 앞에 찬양하면서 자신의 부족함과 나약함을 솔직히 고백하는 일인 것입니다.
내 삶의 왕의 왕이 내가 아니고 하나님이 되심을 인정하고 그분께 삶의 모든 영역을 위탁하는 것, 맡기는 것, 내어놓는 것, 이것이 바로 예배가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자기 자신의 부족함을 하나님 앞에 다 내어놓는, 그리고 우리의 마음속에 교만이 티끌만큼도 없을 때 그 예배를 하나님께서 받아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야고보서 육 장 사 절에 보면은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예배, 이것은 참으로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네게 무엇을 줄 거라고 했을 때 솔로몬이 자기 자처지를 이야기하고, 다만 하나님의 귀한 백성들을 판단하는데 내가 자격이 없습니다. 재판할 수 있는 지혜를 주시옵소서라고 했을 때 하나님께서는요, 그가 구한 지혜만이 아니라 왕으로서의 부와 영광도 덤으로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들, 우리는요, 또 한 가지 이런 상황, 그러니까 무엇입니까? 하나님 앞에 자기의 부족한 것을 다 드러내었다라고 하는 것은요, 하나님 앞에 자기의 죄도 다 드러내었다는 그런 내용인 것입니다. 어떤 성도님이 주일날 아침에 대판 싸움을 했습니다. 부부 싸움을 했습니다. 그래서 주일날 이렇게 교회에 와서 예배를 드렸는데 집에서 한바탕 싸움을 하고 나니까 교회에서 뭐 사이좋게 둘이 앉아서, 둘이 날라리 앉아서 예배 드릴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니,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남편하고 아내가 멀찍이 떨어져서 둘이서 예배를 이제 드렸다는 것입니다. 가만히 앉아서 이제 기도를 하다 보니까 내가 왜 남편하고 또 아내하고 떨어져 이렇게 예배를 드리는가 라고 하는 그런 생각에 후회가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 두 부부는요, 열심히 하나님 앞에 저들이 싸운 것에 대해서 회개 기도를 했다는 것입니다. 눈물로, 눈물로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눈물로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그렇게 눈물로 기도하고 예배를 드리니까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은 그 영이 살아나더라고요. 깨끗해지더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장로님이 기도하는데 평소에는 그냥 꾸벅꾸벅 졸면서 들었는데 그 기도가 그냥 엄청나게 은혜가 되더라는 거예요. 설교 이상으로 은혜가 되더라는 거예요.
설교도 듣는데 얼마나 은혜가 되는지, 또 찬양, 성가대에 찬양을 하는데 얼마나 은혜가 되는지, 자신들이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드렸던 그 예배 중에서 최고의 예배를 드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들이 깨달았다는 것입니다. 내가 모든 예배를 이렇게 회개 속에서 깨끗한 영으로 드리면은 예배 속에서 날마다 엄청난 은혜를 받겠구나 라고 하는 그 진리를 발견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여러분들 싸우고 교회 와서 회개하라는 소리는 아닙니다. 뭐 어쩌다 그런 일이 있었다 그 말인 것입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회개하고 깨끗한 마음으로 또 우리의 부족함을 하나님께 다 내어놓고 간절한 마음으로 예배를 드릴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도 모르는 놀라운 축복을 폭포수처럼 물붓듯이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늘 하나님 앞에 예배의 본질이 바로 신앙생활의 본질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그래서 신앙생활의 본질인 이 예배 철저하게 드릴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제가 한 십오 년간 찬양대 지휘를 했는데, 지휘를 하면서 이제 그 첫송 있지 않습니까? 개회송을 할 때 제가 가장 많이 선택해서 불렀던 찬양이 이런 것입니다. 우리 교회에서도 이제 다음부터 이제 이 사랑의 교회 찬양대가 아니고 우리 성가대가 이제 찬양대가 할 때는 이걸 처음 개회송으로 한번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제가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령과 진리로 예배하는 자에게 은혜를 내려 주소서. 할렐루야. 예. 우리 교회는 신앙생활의 본질인 이 예배가 살아나는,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많은 축복들을 솔로몬처럼 이삭처럼 받아 누릴 수 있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